그렇게 나서기 좋아하시는 우리 이재명 대통령 각하께서는 찍소리도 안 하고 계시잖아요. 이게 제일 나쁜 시그널입니다.
예.
나라 전체의 통상, 더 나아가서 나라 전체의 안보와 외교적 방향성이 결정되고 있는 이런 순간에 대통령 실종, 민주당도 자기네가 정권 안 잡았을 때는 그렇게 막 감나라 배나라 뭐 대추나라 뭐 이러면서 난리를 치다가 지금은 이제 와가지고 저기 우리 협상 같이 하러 가지 않을래?
음.
이러면서 국힘한테 그러고 있잖아요. 앞에서 만나가지고 굴종을 할 수 있으면 그나마 다행인 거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패싱을 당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굴종 중에 굴종이고 사실상 소멸 외교잖아요.
음. 관세 이야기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급해요.
예, 그러니까요.
정말 며칠 남지 않았어요.
예.
아, 우리만 급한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 스코틀랜드에서 골프 치던데요.
그러니까 아니 트럼프 본인이 뭐 실무를 다 챙기는 입장도 아니고, 그러니까 문제는
음. 챙기던데요. 일본이랑 할 때 보니까 일본 실무자도 다 앉아있고 대통령이 여기서 오백억 불 이렇게 쓰고 있던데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에헴 하는 거고 내키는 대로 막 그러는 거고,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 장단에 맞춰가지고 말하자면은 이제 힙합을 한다 치면은 트럼프라는 래퍼가 무슨 이상한 랩을 시작해도 어, 비트가 들어갈 수 있게 다 준비가 돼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 예. 어, 쳐다보는구나. 음. 음. 음.
그 디제이들이.
음. 음.
<laughs> 근데 문제는 우리는 디제이들도 준비가 안 돼 있고, 그렇게 나서기 좋아하시는 우리 이재명 대통령 각하께서는 찍소리도 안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제일 나쁜 시그널입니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재명이라는 캐릭터는 이게 숟가락을 넣을 수 있는 모든 타이밍에 숟가락을 넣으시는 분이에요, 반드시.
예. 그쵸. 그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하시죠.
예, 그쵸. 근데 여기에 숟가락을 안 대고 계신다는 것은,
숟가락을 에스피씨에 대더라고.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아니, 그쵸.
이 급한데 지금.
나라가, 물론 에스피씨에서 발생하는 산재들 굉장히 큰 문제들이 많고, 좀 의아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산재들이 나고 있으니까 문제인 건 맞는데, 하나의 사업장의 문제 같은 것을 대통령이 지금 그렇게 잡고 때리고 있을 때냐.
음.
그게 아니라 나라 전체의 통상, 더 나아가서 나라 전체의 안보와 외교적 방향성이 결정되고 있는 이런 순간에 대통령 실종, 대통령 실종, 게다가 심지어 민주당도 자기네가 정권 안 잡았을 때는 그렇게 막 감나라 배나라 뭐 대추나라 뭐 이러면서 난리를 치다가 지금은 이제 와가지고 저기 우리 협상 같이 하러 가지 않을래?
실종. 음.
이러면서 국힘한테 그러고 있잖아요. 아니 이럴 거면 애초에 방해를 그렇게 하지를 말든가. 윤석열 대통령 때 그, 그러니까 그렇게 막 미국과 관련해서 뭐 좀 잘 해보려고 통상 해보려고 하면은 굴종 외교라는 둥 뭐 온갖 소리를 다 해가던 사람들이 자기네가 그러면 굴종을 더 열심히 해보든가 더 잘하든가, 그것도 아니잖아요.
예. 음. 지금 굴종 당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요.
노골적인 패싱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앞에서 만나가지고 굴종을 할 수 있으면 그나마 다행인 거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패싱을 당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굴종 중에 굴종이고 사실상 소멸 외교잖아요.
음. 음.
근데 문제는 우리는 저 누차 얘기하지만 외교 무대에서 소멸되면 국가가 소멸되는 나라잖아요.
그쵸.
예, 대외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고 불행하게도 우리가 뭐 어느 반에 갖다 놔도 반 일 등은 할 수 있을 정도의 성적이지만 불행히도 우리 반에 전교 일, 이, 삼, 사 등이 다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여기에 현실에 맞춰가지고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럴 생각 없이 문재인 때는 막 눈 떠보니 선진국이라고 이렇게 막 맹꽁이처럼 막 깨굴깨굴 막 이러면서 막 좋아하고 있다가 윤석열 대통령 되니까 갑자기 막 뭐 우리나라가 후진국이 됐고 국격이 땅에 떨어졌고 이러면서 온갖 욕을 다 하다가 지금 그 어려운 과제를 이재명 대통령이 맡게 된 이 시점에는 입을 싹 다물어버리는, 그러니까 민주당이라는 정당도 문제고 그 정당을 지지하고 계시는 좀 이렇게 고학력 엘리트층들의 이중적인 태도도 전 매, 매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 시야가 좁고 자신의 정파적인 아니면 이제 내가 누구를 지지했다, 대선에서 누굴 찍었다, 그러면은 그 정치인이나 정당이 엇나가면 내가 좀 쪽팔리잖아요.
시야가 좁아요.
근데 그 쪽팔림을 이겨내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그게 배운 사람의 도리 아니겠어요? 아니 뭐 단적인 예로 저만 해도 제가 그렇게 열심히 이재명 대통령을 비판해도 외국인이 와가지고 한국 대통령 욕하는 건 못 참겠다 라는 그냥 맞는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싫어하십니까? 청취자들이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일부가 싫어하시죠. 근데 그런 거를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거는 먹물의 숙명입니다. 근데 왜 민주당 쪽 먹물들은 이런 얘기 안 하냐고요. 저는 보수 쪽에서 얘기를 하는 사람이 보수 쪽에서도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고 얘기를 하잖아요. 민주당 분들도 그런 얘기를 좀 해야 됩니다. 지금 외교를 이렇게까지, 외교 통상 안보 문제를 이렇게까지 방치하고 이렇게 막 나가는데 그냥 김어준 방송 나와가지고 거기 김어준이 깔아준 판에 맞춰가지고 적당히 장단, 장단 맞추면 내 인생 편해지겠지 이런 생각으로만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라가 더 발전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가 더 아, 지금 근데 지금 이제 어떻게 보세요? 삼십 일 협상은 조금 긍정적으로 보시나요? 아니면 희망이 없다고 보시나요?
근데 그거는 정말 함부로 예단하기가 힘든 게 트럼프 정권에서 벌어지는 많은 일들이 심지어 일기 때도 하노이 no deal 같은 거 예상하는 사람 없었잖아요.
음. 예. 음.
그런 식이기 때문에 음. 이제 뭔가 이게 산술적으로 계산이 맞는다기보다는 어차피 그 이십오 퍼센트 관세라는 것도 굉장히 주먹구구로 만들어낸 숫자잖아요.
그 상호관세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상징적으로 의미가 굉장히 큰 것을 마치 빅딜처럼 포장해서 던지면 좀 이렇게 승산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예를 들면 쌀 시장 개방 같은 거를 일본보다 좀 더 화끈하게, 소고기 시장 같은 것도 일본보다 좀 더 화끈하게 나갈 수 있죠.
음. 아, 예.
아니 왜냐하면 삼십 개월 이상 소고기 수입 안 하는 나라가 한국이랑 어디더라? 뭐 파키스탄. 예.
러시아랑 몇, 한 두 군데 더 있습니다.
예.
근데, 예.
근데 솔직히 근거도 없고,
우리나라가 그 수입량이 제일 많아요. 그 중에서.
예. 아니 삼십 개월 이상 소고기를 수입 안 해도 수입량이 그 정도로 많은 나라인데 그거 삼십 개월 이상 소고기 수입한다고 해서 달라질 것도 없잖아요.
예. 음. 음.
그리고 그게 뭐 인간 광우, 광우병 좀비가 되어서 막 먹으면 뇌에 구멍이 숭숭 뚫리고 이런 거 아니라는 것도 이미 다 확인된 거고, 우리가 그 오랜 세월 동안 미국 소고기를 먹어왔는데 그렇잖아요?
여당 대표들은 근데 약간 경쟁하듯이 그 당 대표 후보자 토론대회에서 뭐 삼십 개월 월령 이상은 절대 안 된다라고 강하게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둘 다.
그, 그러니까 이게 심지어는 농민의 눈치를 보는 것조차 아니고, 농민의 눈치를 보는 것조차 아니고 인터넷에 그 따닥따닥 붙어있는 그 고관심, 고반응층들의 피드백만을 보고 있다는 뜻인데,
예. 아, 이들의 진짜 관심 대상은 농민이 아니라 그 강경 지지자들이다.
예, 아니 농민들도 농민 입장에서 볼 때 우리가 네덜란드식으로 이제 농업 개혁을 한다고 전제했을 때 그 플랜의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가 차근차근 그 농민들이 이제 농장과 이제 뭐 목차, 목장 같은 거를 이렇게 털고 나갈 수 있게 exit plan을 마련해 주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농업이라는 게 내 자식한테 물려주기 굉장히 힘든 일이고 물려받을 생각도 없고, 근데 우리 집이 농지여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이 농지여서 이게 갑자기 막 개발이 돼가지고 돈벼락을 마실 일도 없고, 이러면은 아무리 젊어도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인 이 노인분들은 굉장히 지금 앞길이 막막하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한테 빠져나갈 출구를 만들어주는 계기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나라 전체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얻고 나아가게 되겠죠. 근데 문제는 내가 옛날에 광우병 시위 나갔던 게 쪽팔린 사람들, 내가 옛날에 강풀 만화 보면서 으악 내 뇌에 구멍 나면 어떻게 했던 거기에 휩쓸, 휩쓸렸다는 사실이 부끄러운 사람들, 이분들이 그거를 인정을 못하니까 계속 그냥 뭐 예, 반대를 위한 반대해가지고 이상한 논리를 막 갖다 붙이고 막 이런 식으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근데 이거는 제가 이제 철학을 공부한 사람이니까 그 데이비드 휴미라는 영국 철학자가 그런 되게 뭐 좋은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날카로운 심리 분석인데요. 예. 예.
이성은 정념의 노예라고. 그러니까 정념은 감정 같은 거예요. 감정보다 좀 넓은 개념인데, 우리가 이성적으로 갖다 대는 수많은 이유가 결국엔 우리는 감정적으로 뭔가 결정을 이미 한 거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갖다 붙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미 싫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광우병 시위한다고 나서가지고 막 그 세상을 바꾸는 것처럼 막 뭐 하는 것처럼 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순간적으로 부끄러운 일이 되어버릴 때, <clears throat> 그쵸.
음. 혹은 헛된 일이 돼버릴까 봐.
그거를 인정을 못하는 아. 거거든요. 지금 사대강 문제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비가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특히 호남 쪽에서 호우, 폭, 그 호우 피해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 이유가 사대강 보를 준설, 그러니까 보를 계속 유지하지 않은 동네 그쪽에서 수해 피해가 유독 많았죠. 그럼 약간 상관관계가 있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면은 강은 흘러야 한다 막 이런 이상한 환경주의, 그러니까 환경 숭배주의, 환경 컬트 이런 거에 가지고 있던 내 입장이 잘못될 수 있구나. 점점 기후가 심해지고 비도 갑자기 많이 오고 막 이런 상황에서는 어쨌건 인간이 자연과 공존하려면 인간의 방식으로 대응해야 된다.
음.
뭐 이상할 거 없는 생각이잖아요. 논리적인 생각이죠. 근데 이걸 인정하는 순간 지금까지 수많은 막 환경이 어쩌고 뭐 지구가 아파요 뭐 그런 거 했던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죽어도 인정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니 근데 비가 오면 바다에 흘러갈 때까지 유량이라는 게 있고 그 유량이 어딘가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강물은 흘러야 한다는 말만 하지 말고 강물이 니네 집으로 흘러가면 네가 그 말을 할 수 있냐는 거죠.
그럴 수 있네요.
예, 예, 그쵸.
꼭 하류로 흘러간다, 바다로 흘러간다는 법이 어딨어요. 음.
강물이 니네 집으로, 니네 할아버지 비닐하우스로, 니네 아버지 그 젖소가 있는 데로 흘러가지고 다 떠내려가고 이럴 수도 있는 건데, 그럴 거면은 미리 바닥을 파가지고 강을 깊게 만들어 놓는 게, 강과 하천을 깊게 만들어 놓는 준설 작업을 하는 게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심지어 옛날에 중국의 요순시대 다음, 요임금, 순임금 다음에 우임금 아니겠습니까? 우임금이, 그러니까 옛날 중국의 고대에 요순시대, 요임금 있고 순임금 있죠. 그 다음에 우임금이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우임금의 업적이 뭐냐? 황하강을 치수를 한 겁니다.
하도 범람이 많이 됐으니까.
예, 범람이 많이 되니까 강을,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을 동원해가지고 국민들한테 일을 제대로 시킨 거예요. 강을 파고 뚝을 쌓고 해서 우리가 더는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다 떠내려가는 일이 없게 하자 라고 한 거란 말이에요. 그게 인류 문명의 기본 중에 기본이죠. 성경에도 보면은 홍수설화 나오잖아요. 다 떠내려가잖아요. 그럴 때 거기는 이제 강을 준설하기에는 좀 동네가 좀 다른 동네니까 방주를 만들자 뭐 이러면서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갑자기 큰 물이 올 때 강은 흘러야 되고 비는 내려야 되고 이러면서 막고 있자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음.
그냥 말이 안 되는 거죠.
강물은 어딘가에 흘러야 되는데 그게 집이면 어떡할 것이냐라는 얘기.
예, 네 집이면 어떡할 것이냐.
근데 쌀 수입에 대해서는 그런 우려들이 있어요. 지금도 쌀이 남아 돌아서 정부가 사줘야 되는데 그거 수입해서 어떡할 거냐.
예. 그러니까 사실 이게 트럼프한테 딱 어울리는 선물인 거죠.
음. 음. 음.
트럼프는 포장지가 큰 걸 원하지 거기 안에 내용물이 뭐 좋은 거가 있냐 아니냐는 별로 관심사가 아닌데, 야, 한국이 그렇게도 막 그 우리 구십 년대에 막 그 쌀 수입 안 한다고 막 데모하고 난리 났었잖아요.
음. 음. 네.
이랬던 한국이 내가 오니까 쌀을 수입하네. 씨, 이거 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지금 트럼프 얼마나 골치 아픈데요. 막 앱스타인 그 문서 터지고 막 이래가지고 그 미국 전, 미국 언론 전체하고 전쟁을 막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와중에 야, 니네 그 한국이 쌀 시-, 쌀 시장을 나 때문에 개방했어 라고 으쓱거리고 싶은 그거기 때문에 그 뭐 쌀 수입량이 뭐 많아지고 적어지고 이런 거를 고민할 게 아니고, 그리고 그렇게 쌀 수입량, 쌀 수입도 되고 하면은 우리 농민들이 아니면 우리 농업 기업들이 이제 새로 출연을 하면서 좀 더 합리적인 방향으로 농업을 시작을 하면서 균형이 맞겠죠.
음. 음.
지금 쌀이 남아도는 이유는 농민들 개개인한테 직불금 주고 보조금 주고 막 이러면서 쌀 농사를 많이 짓도록 정부가 권장하고 있어서거든요. 근데 농업 전체를 생산과 소비를 합리화하면, 예, 그러니까요.
이제 양곡법까지 처리하고요. 음.
생산과 소비를 합리화해야 쌀의 과잉 생산도 줄어들고 안보가 안정되면서 어차피 우리가 전쟁이 나고 물류가 끊기면 뭐 쌀 농사를 뭐 이백 퍼센트를 짓고 있건 삼백 퍼센트를 짓고 있건 어쨌건 농사가 안 되고 굶어 죽긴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러니까 식량 안보라는 게 농사를 어떻게 짓냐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까 그 말이랑 좀 연결되네요. 출구를 생각해야 될 때다라는 이야기.
예.
하원 외교위원장이 안미 경중에 대해서 상당한 불쾌감을 표시했다라는 뉴스가 오늘 조간신문에 나오더라고요.
예. 그쵸.
음, 뭐 양다리 싫다 이거예요.
불쾌할 만하죠. 예.
어.
게다가 이제 이게 그분들 각각의 스타일은 다를 수 있겠지만 미국도 공화당도 지금 트럼프의 그립이 굉장히 센, 그러니까 이재명의 민주당보다 트럼프의 공화당이 훨씬 훨씬 그립이 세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논조를 다 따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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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렇게 액션을 강하게 취한, 사실 저런 식의 발언도 우리의 통상적 외교 문법에서는 좀 오바거든요. 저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건 좀 오반데 지금 트럼프 시대니까 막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동맹으로 생각하긴 하나 조금 이제 서로 결례예요.
예.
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은 좀 원시적 외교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러니까 마치 조선시대 때 이제 명나라, 청나라를 상대로 이제 조공 외교가 서로 사실은 무역이거든요.
음.
내가 많이 남고 가치가 좀 우리나라에서 떨어지는 거를 주면서 중국에서 뭔가 좋은 걸 받아와야 되는데 형식상으로는 상납을 하고 또 내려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막 서로 눈치 게임을 하면서 어쨌건 그 최대한 우리의 이익이 되도록 생색을 잘 내는 그 싸움을 해야 되는데 지금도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실리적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농업과 산업 전체, 그러니까 산업 전체의 피해를 줄이면서 농업 등등의 농업이나 일부 서비스 산업의 구조를 개혁하는 계기로 삼을 수 있으면 제일 좋고, 근데 미국 입장에서도 사실 이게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미국한테 이 미국이 하고 있는 이 행태가 미국이란 제국에 도움이 안 된다는 건 뻔히 보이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떻게 트럼프라는 사람이 지금 좀 생색을 내고 싶어하는 그거를 우리가 충족시켜 주느냐, 뭐 이, 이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게 훨씬 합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